줄도 알아야 되는데 손절 못 치다가 로스 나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예,
내가 마이너스 1,000만 원, 2천만 원 있는데 1,000만 원 손실 볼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고 1,000만 원 수익 볼 생각을 생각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수익 볼 때는 500만 원 유상세에서 정리하면서 손실 보는 건 끝까지 버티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건 진짜 너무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매매인데 저는 제가 매매를 할 때 애초에 진입할 때부터 1,000만 원 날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으로 매매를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실제로 1,000만 원까지 오면은 내가 판단했을 때 아 이거 계속 내리겠다면 그냥 청산 쳐버려요. 내일 1,000만 원 수익 보면 되지로 그냥.
예,
좀 길게 보는 것도 좀 필요하고.
예,
저 오늘 3,600만 원 수익 봤는데 근데 저번 주에 하루에 6천만 원 손실 본 적도 있었거든요.
예, 예,
사실 저 전문가인 저도 하루에 몇 천도 수익 보고 몇 천도 손실 보는데 일반 회원들은 오죽하겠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그래 하더라도 이제 승률이 절반은 넘어야지 되지.
근데 저가 자신 있게 말씀, 저는 관점 공유가 100번 주면은 85번은 수익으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전, 예,
8할 이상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한 주에 몰려가지고 손실이 안 줄 때가 당연히 있겠지만 막말로 오전 상승, 오후 상승, 오후 나스닥 했을 때 세 번 다 수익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한 번 실패, 두 번 성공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셋 다 실패하는 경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봤을 때 승률이 안 좋다보다는 좋은 편에 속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시간이 짧더라고.
근데 그 관점 공유가 생각보다 어려운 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단타로 짧게 볼 수밖에 없고 웬만하면 손실로 안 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전 추가 매수 추가 매도에 대해서 늘 설명드리는데 회원님들이 꼭 손실 본 사람들 매매를 제대로 보면은 추가 매수를 제대로 안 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예, 예.
아니면은 저는 정리 신호를 줬는데 자기가 혼자 정리 안 한 거야. 이런 사람들도 많고.
아니, 그거는 뭐 딱딱 요래 따라가면 되는, 그건 어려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네.
그 문자 보고 그냥 하는 거니까. 그 지켜보고 있다가 그냥 그렇게 하는 거니까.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30계약 이렇게 크게 했을 때 손실을 크게 봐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작게 조금 조금씩 따라갈 때 뭐 그거는 뭐 10번 수익 나더라도 결국은 손해더라.
네. 네. 네.
이렇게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이렇게 계속 뭐 이렇게 저는 지켜보지는 못하는데 지켜보다 보면은 확실한 지점이 있잖아요.
네.
저점이라든지 고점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그럴 때 좀 안내를 해주시면
음.
그러니까 그럴 때 좀 이제 그런 정보도 알고 같이 따라가면은 처음에는 괜찮겠다. 그래야 이제 학습이 좀
근데 매매를 저도 예전에는 별의별 차트 보는 법부터 해서 공부하면서 이거 진짜 블루세븐 켜놓으면서 막 별의별 걸 다 하고 했었었는데 제가 그냥 매매를 하면서 느꼈을 때는 저는 무조건 회원들한테 15분 봉을 보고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려요.
예, 예,
제가 1대1 잡아주는 관리를 해드리는 분들한테는.
예,
그리고 내가 15분 봉을 가지고 지금 항생으로 쳤을 때 내가 지금 매수를 들어갔는데 지금 항생 차트를 보면은 15분 봉에서 밑에 꼬리를 달고 위로 올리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저는 매수를 올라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예를 들어 이렇게 했다가 물렸어요.
예,
그럼 내가 추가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그 추가 매수가 지금이 3시 4분인데 3시 15분에 새로운 봉이 생기니까 3시 14분에서 15분 될 때쯤에 추가 매수를 해요, 보통.
예, 예,
그러면은 그 다음 봉이 생겼을 때 보통은 내가 물려있는 게 탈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예,
이건 제가 매매를 경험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반대로 내가 크게 물릴 때는 다음 15분 봉에서도 똑같이 매수로 또 한 번 올라요.
예,
끝까지. 그러면 내 손실금이 또 크겠죠? 근데 내 시드가 아직 여유로워요.
예,
저는 그러면은 그 다음 추가 매수를 3시 15분에 했으니까 3시 30분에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해요. 근데 그때 3시 30분에 추가 매수는 그때 내가 원하는 만큼 그 봉이 안 올라가, 내가 원하는 건 다음 15분 봉에서 파란 색깔로 내려줘야 되는데 봉 자체가 또 빨간색으로 올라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는 그 봉에서 저는 손절 라인을 거기서 잡아요. 저는 이런 기준이 있어요.
예,
저만의 매매 방법이. 세 번째 15분 봉에서까지도 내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무조건 손절이다. 저는 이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손실을 봐도 500, 1000, 2000 뭔가 이렇게 끊긴단 말이에요.
예, 예,
무한대로 버티진 않아요.
예,
저는 이걸 매매를 많이 하면서 느낀 거예요. 제가 스스로.
예,
이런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제가 방금 알려준 이게 저는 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예상대로 될 때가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예, 예. 일단 알겠습니다.
네, 참고해서 한번 차트 한번 봐보세요.
예,
그러면서 매매하면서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가 뭐 1대1 관점이 필요하거나 하면은 미리 말씀 주세요.
예,
저도 스케줄을 잡아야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매매하면서 익숙해지면 시드를 올리고 매매 한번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예.